썬코인, 상승장 속 과매수 신호? 차트가 말해주는 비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썬코인의 60분 캔들 차트를 보면 현재 가격은 단기 이동평균선 21선을 약간 상회하며 36.71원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주가 상승이 확인되었으며, 특히 거래량이 약 1413만 수준에서 크게 치솟았습니다. 이전 거래량 상승과 주가 간 상관관계를 보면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썬코인의 RSI 값은 현재 66.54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RSI가 70에 근접했을 때 주가는 단기 조정을 거친 후 안정세를 보였으므로 이번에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30에서 70 사이의 변동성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지표는 100.0으로 강한 과매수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 지표가 100에 도달했을 때 주가는 단기 조정 또는 박스권 움직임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현재 값은 즉각적인 조정 가능성을 암시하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0.0699, 신호선은 0.0042로 MACD가 신호선을 강하게 상회하는 상승 신호가 관찰됩니다. MACD 히스토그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상승세의 지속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과거 유사 패턴에서는 일정 상승 후 조정이 나타났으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썬코인의 현재 가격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살짝 넘어선 36.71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단을 돌파한 이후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가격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으며 조정 또는 밴드 내 복귀가 예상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23.6%, 36.08 위에 머물러 있으며 상단인 0.0% 수준 37.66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서는 이 구간에서 매도 압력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간 썬코인의 최고가는 36.71원, 최저가는 31.0원으로 확인됩니다. 평균 거래량은 1413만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은 이를 상회하며 강세 신호를 보여줍니다. 고점 돌파 시 추가 상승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간 썬코인의 최고점은 37.66원, 최저점은 31.0원으로 주요 지지와 저항 수준이 확인됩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증가 패턴은 현재 상승세를 뒷받침하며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총평. 썬코인의 현재 가격은 주요 지표와 차트에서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으나 과매수 신호로 인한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특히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영역에 있는 점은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종합적으로 단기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크며, 중기적으로는 37.66원 돌파 여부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